처음 결혼 준비 시작할 때보다 점점 시간이 다가올수록 초조해집니다. 친구 결혼식 갔는데 하객 많은 것 보고 내 결혼식에 사람이 없을까 더 불안합니다. 그런데요, 하객들은 당신의 결혼식에 몇 명 오는지 관심 없습니다.
사람들이 너 결혼식 하나도 관심 없으니까 밥에 더 관심 있으니까 밥 잘 나오는 웨딩홀 알아보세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려면은 내 결혼식에 하객이 얼마나 올까 걱정된다면 올 사람이 없어서 걱정되시나요? 이처럼 하객 수가 적어서 고민이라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남들 신경 쓸 필요 없다고 보는데 은근 신경이 쓰입니다. 스몰 웨딩을 하려니 부모님이 축의금, 부의금 뿌린 게 많아서 안 된대요. 아, 돈 주고 하객 알바 써야 하나요? 근데 하객 알바를 고용하는 것에 거부감이 있어 결혼식을 하지 말자는 분들, 파혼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한 번뿐인 결혼식, 본식 신경 쓰기도 바쁜데 하객 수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고민 해결에 도움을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말씀드릴 것은 여러분들의 하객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놓치시는 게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들의 친척들입니다. 여러분의 친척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삼촌, 사촌, 조카들까지 등등 더 먼 친척까지 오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가 생각이 들죠? 여러분 친구 결혼식에 가서 사진 찍을 때 친척 수를 한번 보세요. 얼마나 있는지. 결혼식은 부모님 잔치라고도 하잖아요. 아니, 나는 친척 말고 친구가 없어서 말이야. 그 사진 찍을 때 너무 없어 보일까봐 그게 걱정이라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사진 작가분이 하객 사진 촬영할 때 직장 동료분들, 친구분들 나오세요 그러잖아요. 아, 친구가 없어서 쪽팔리면 어떡하지 걱정되시죠? 이때 작가분이 하객이 많은 쪽 친구들이 하객이 적은 쪽으로 설 수 있도록 균형을 잡아줘요. 아니면 친구가 없어서 사진 찍기 싫다면 작가님한테 직장 동료 사진 찍는 거 뺀다고 부탁하세요. 요즘은 그런 거 빼고 가족만 사진 찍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걱정된다면 친구한테 부탁을 해보세요. 친구에게 연인과 부부와 같이 서서 사진 찍어달라고 말해보세요. 근데요, 어디선가 내 결혼식을 듣고 예상치 못했던 친구들이 옵니다. 혼자 안 옵니다. 친구가 친구 데리고 옵니다. 여자친구, 남자친구 데리고 옵니다. 와이프, 애기, 가족 데리고 옵니다. 이리저리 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하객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친척, 친구 뭐고 진짜 하객이 없다는 분들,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친구들이 오는 결혼이 진짜 행복한 결혼식이에요. 어차피 평생 할 친구는 정해져 있잖아요. 아시잖아요. 결혼하고 바쁘게 살다 보면 없어질 소원해질 인연이에요. 너무 연연해 하지 맙시다. 그리고 사람들은 결혼식에 하객이 얼마나 오는지 관심 없어요. 밥맛이 어땠는지? 식장이 깔끔하네. 결혼식 빨리 끝난 내가 기억에 남아요. 결혼 본식 날에는 정말 정신이 없어서 신경이 안 쓰인다고 합니다. 결혼식은 금방 지나가고 지나보니 하객 별거 아니었구나 한다네요. 하객 알바를 부르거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르는 사람이 사진에 있는 게 찝찝하거든요. 필요하면 하객 알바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 돈으로 다른 데 신경 쓰는 게 좋다고 봐요. 그래도 정 나는 신경 쓰인다 하는 분들은 그 지역의 카페나 친목동호회에 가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하고 싶다는 분들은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올 사람은 오고 안 올 사람은 안 옵니다. 그거에 대해서 계속 스트레스 받으면 안 그래도 신경 쓸 게 많은데 스트레스만 더해집니다. 하객 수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신경 쓰지 마시고 행복한 결혼 준비 하시길 바라고요. 한 번뿐인 결혼식 날 아름다운 신랑 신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